기연편 십삼. 원기 이십팔 년 유월 대종사 영결식에서 성령전에 고하시기를 대종사 깨옵서는 목매한 저희들을 가르치시고 지도하실제 온갖 수고를 잊으시고 모든 사랑을 이에 다 하시와 천만방편과 무량법문으로서 어둠에 헤매던 저희들의 앞길을 인도하셨사오니 스승님이 아니시면 부유 같은 이 중생으로서 어찌 영원한 생명을 찾을 수 있었사오며 스승님이 아니시면 주객을 구분하지 못하던 이 우자로서 어찌 죄복의 근원을 알 수 있었사오며 스승님이 아니시면 유혹이 많은 이 세간에서 어찌 정당한 인도를 깨칠 수 있었사오며 스승님이 아니시면 끝없는 이 미륜에서 어찌 성불의 길을 감히 바랄 수 있었사오리까. 은혜를 생각하오면 창천이 한이 없사옵고 정의를 말씀하오면 하해가 더욱 깊나이다.